요즘 노트북 시장에서 그램을 제치고 더 많은 판매를 기록하고 있는 가장 핫한 노트북이 뭔지 아세요? 바로 삼성 갤럭시북 파이브 프로입니다. 그 중에서도 삼백육십 도까지 자유자재로 접혀 태블릿처럼도 사용 가능한 갤럭시북 파이브 프로 삼백육십 제품이 노트북 시장의 최강자로 떠오르고 있는데요. 여러분의 시간 절약과 빠른 결정을 위해 제가 온라인을 뒤지고 뒤져서 오늘 절대 놓쳐서는 안 될 역대급 할인 정보까지 찾아왔습니다. 현재 무려 육십만 원이나 역대급 할인을 하고 있는데요. 출시된 지도 얼마 안 된 따끈따끈한 제품을 이렇게 놀라운 혜택과 함께 내 손안에 넣을 수 있는 기회라니, 이건 정말 무조건 구매할 수밖에 없는 초대박 찬스 아닌가요? 영상을 보시는 지금 이 순간에도 쉴 새 없이 계속 팔려나가고 있을 테니 지금은 무엇보다 스피드가 생명입니다. 할인이 종료되거나 다른 사람이 먼저 구매해 품절되기 전에 왼쪽 아래와 더보기의 제품 링크를 클릭하여 미리 장바구니에 담아놓고 놓쳐서는 안 될 역대급 기회를 무조건 잡으세요. 가격이 더 내려가지 않을까 하고 잠깐이라도 고민하는 순간 여러분은 땅을 치고 후회하실 겁니다. 눈치가 빠르신 분들은 이미 장바구니에 담아놓고 영상을 보실 수도 있겠네요. 그럼 여러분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할인 정보 먼저 빠르게 알려드릴게요. 삼성 갤럭시북 파이브 프로 삼백육십은 현재 실시간 한정 즉시 할인을 오십만 원이나 하고 있으며 여기에 추가 할인을 십만 원이나 더 적용받아 무려 백구십구만 구천 원에 구매가 가능합니다. 이백오십만 원 훌쩍 넘는 최고의 삼성 노트북을 앞자리가 바뀐 백만 원대로 득템할 수 있는 완전 울트라급 초대박 할인 꿀정보. 남들 모르게 무려 육십만 원이나 할인받을 수 있는 이 엄청난 기회를 정말 놓치실 건가요? 한정된 기간에만 진행되는 초특가 금액인 만큼 할인이 종료되기 전에 빠르게 서두르시는 것이 좋습니다. 왼쪽 아래와 더보기의 제품 링크를 클릭하여 아직 할인 중인지 지금 바로 확인해보시고 다른 사람이 구매하기 전에 먼저 빠르게 선점하세요. 그럼 지금 역대급 할인을 하고 있는 갤럭시북 파이브 프로 삼백육십은 어떤 제품일까요? 무엇보다 가장 큰 특징은 삼백육십 도 회전 가능한 컨버터블 디자인입니다. 삼백육십 도 회전 가능한 힌지 덕분에 디스플레이를 뒤로 완전히 젖히고 S펜을 활용해 태블릿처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투인원으로 활용 가능한 모델임에도 불구하고 십이 점 팔 밀리미터의 슬림한 두께에 무게 또한 일 점 육구 킬로그램으로 매우 가볍습니다. 화면은 터치스크린으로 고감도의 멀티터치 기능을 지원하여 확대, 축소, 스크롤 등의 작업을 손쉽게 할 수 있습니다. 이게 끝이 아닙니다. 갤럭시북 파이브 프로 삼백육십은 인텔의 최신 아키텍처인 루나레이크를 탑재하여 여러 면에서 향상된 성능과 기능을 제공합니다. 루나레이크 아키텍처는 강력한 엔피유를 내장하여 에이아이 작업을 빠르게 처리하며 온라인 연결 없이도 on-device에서 에이아이 작업이 가능합니다. 무엇보다 에이아이 키를 탑재한 키보드를 통해 더욱 쉽게 에이아이 기능을 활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루나레이크는 초절정 프로세서로 설계되어 배터리 수명을 최대화하면서 성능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성능 향상으로 갤럭시북 파이브 프로 삼백육십은 한 번 충전으로 이십오 시간까지 사용할 수 있고 삼십 분 만에 삼십오 퍼센트까지 충전이 가능합니다. 그럼 성능은 어떨까요? 코어 울트라 파이브와 십육 기가바이트 램을 탑재하여 고사양 작업은 물론 여러 프로그램을 동시에 실행하는 멀티태스킹에서도 끄떡없습니다. 디스플레이 또한 엄청난데요. 십육 인치의 다이나믹 아몰레드 투 엑스 디스플레이로 쓰리 케이의 고해상도를 지원하고 주사율 최대 백이십 헤르츠와 디씨아이 피쓰리 백이십 퍼센트의 색재현율을 지원하여 생생하고 정확한 색감을 제공합니다. 또한 빛반사 방지 패널을 적용하여 빛반사와 눈부심을 줄여 선명한 화면을 볼 수 있습니다. 스피커는 에이케이지 쿼드 스피커에 돌비 애트모스를 지원하며 전작 대비 우퍼가 두 배나 더 커져서 훨씬 더 풍부하고 깊은 사운드를 느끼실 수 있습니다. 이 밖에도 더 많은 장점들이 있지만 다 말하자면 끝이 없기 때문에 왼쪽 아래와 더보기의 제품 링크를 클릭하여 더 많은 정보를 만나보세요. 혹시 구매를 아직도 고민하고 계신가요? 갤럭시북 파이브 프로 삼백육십은 그냥 노트북이 아니라 여러분의 작업과 라이프 스타일을 스마트하게 지원할 도구입니다. 본격적인 에이아이 시대를 알릴 최고의 노트북으로 스마트하게 한 발 앞서가세요. 게다가 지금은 역대급 할인까지 하고 있으니 이건 무조건 망설이는 게 손해죠. 혹시나 지금은 할인폭이 더 높아졌을 수 있으니 왼쪽 아래와 더보기의 제품 링크를 클릭하여 확인해보시고 저에게도 알려주세요. 다른 사람들이 나보다 더 빠르게 구매해 품절되기 전에 지금 당장 서두르시기 바랍니다. 시간을 아끼면서 남들보다 더 현명하게 쇼핑하기 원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스마트한 쇼핑 정보를 가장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